어제 고난을 이야기하며 고난은 제삼의 성례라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깊게 경험하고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우리가 세례요 또 성만찬 은혜인데, 세 번째 성례를 오히려 고난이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깨닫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탁월한 자 이런 표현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보통 사람보다는 뛰어나고 또 뛰어난 능력을 갖춘 사람을 세상에는 탁월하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성경에 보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탁월한 사람은 하나님 편에서 우리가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 세상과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 세상과는 다른 양식을 가진 사람, 그래서 영적인 안목을 갖고 영적인 능력을 갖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을 우리는 탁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탁월함의 첫 번째 조건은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갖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갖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친밀감에서 성경은 탁월함이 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힘이 있고 잘 나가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감이 없으면 여러분 사울왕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고 일을 하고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고 하는 것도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친밀감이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산상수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도저히 너를 모르겠다. 뭐 탁월하게 귀신도 쫓아내고 탁월하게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기적을 일으켰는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나는 너를 모르겠다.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누가복음에 보면 그걸 아주 잘 표현해 놨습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 마르다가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분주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아무 일도 한 거예요. 하나님과 주님과 일대일의 관계 가운데 그저 주님 발 앞에 앉아서 주님과 이야기, 친밀감을 나누는 것입니다. 말씀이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 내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는데, 에, 마르다가 화가 나서 좀 마리아 좀 내 보내라고 같이 좀 일 좀 하게. 그때 성경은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좋은 편이 뭐예요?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감을 갖는 하나님 말씀 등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성서의 탁월함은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는 것, 뭐 음식을 장만하고 또 이분에 대해서 모든 선물을 준비하고 이런 것보다 더 좋은 것을 택하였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자체. 여러분, 하나님이 더 좋습니까? 하나님의 일이 더 좋습니까? 하나님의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냐, 하나님이 주신 일이냐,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일들이 있어요. 우리의 직분도 있고 감당해야 될 일도 있고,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쓰실 때 하나님을 알도록 광야로 몰아넣어서 고독 훈련을 시키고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는 이런 그 자체가 고난이에요, 고난. 그래서 고난은 제삼의 성례라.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바울도 바로 하나님이 쓰시지 않아요. 바울은 정말로 다 갖춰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삼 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하나님과 깊은 일대일의 관계를 갖게 만드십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일을 쓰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일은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래서 우리 교회 사명 선언문은 첫째는 예배, 하나님과의 관계. 둘째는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사역, 일입니다.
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와 성도의 아름다운 믿음의 관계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런 믿음의 관계예요. 그래서 일은 다음에 해도 되고 그 다음에 해도 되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이런 모든 것이 어그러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그 필수적인 요건이 친밀감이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속도보다는 방향이고 방법이 하나님께 맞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 쓰시고 하는 거예요. 예, 세상은 속도전을 이야기해요. 그러나 성경은 방향이에요. 성경은 방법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잘못된 방법으로 이룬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말에 아주 잘못된 말이 하나 있다면 꽁 잡는 게 매라는 말입니다. 뭐 어떻게 하든지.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만 꽁을 잡아도 매가 아닌 것은 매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꽁은 잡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매는 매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단 방법이 다 동원되는 거예요. 에, 결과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님 말씀은 난 주의 이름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했나이다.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속도전이 아니라 어떤 방향이고, 더 중요한 건 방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일을 빨리빨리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너무 느리게 가요. 너무 답답하고 천천히 가. 하나님 일은 서두르는 법이 없어요. 모세를 우리가 묵상했지만 모세가 여러분 태어날 때 이미 히브리 남자들은, 태어난 아이들은 산파로 인해서 죽임을 당해야 됐고, 그걸 한 단계 더 격상돼서 하수에 나일강에 다 버리게. 그랬더니 하나님 빨리 좀 일을 하시지. 근데 하나님은 속도보다 사람을 준비시키는데 팔십 년을 기다리십니다. 팔십 년. 아니 사십 년 동안 궁중에 가서 왕자의 수업을 받았으면 이쯤 됐으면 쓰시면 되는데 하나님이 더 기다려요.
사십 년을 더 기다려 팔십 년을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도 마찬가지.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다리는 것도 일 년이나 십 년, 십삼 년 여러분 기다리십니다. 친히 예수님이 와서 제자들을 쓰시는데도 스물네 시간 삼 년을 기다려요. 삼 년. 친히 하나님이신 그분이 오셔서 사람을 준비하는데도 여러분 삼 년을 준비했는데 그 중에 가룟 유다는 배신을 하고 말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바로 이런 모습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아담과 하와가 큰 실수는 뭐냐면 사단의 속삭임 앞에 서둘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두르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이 좋은 방법과 방향인 것을 생각하여 서둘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늘 여러분 서두르지 않아요. 서두르지 않고 가야 하나님 음성이 들려요. 우리 천천히 가야 우리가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천천히 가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래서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갖고 분명한 방향과 방법을 알고 있던 다윗이 오늘 역사 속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 골리앗을 넘어뜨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없었으면 고난받을 이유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환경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좋아할 줄 알았고 오히려 이것으로 인해서 그의 앞길이 평탄할 줄 알았더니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여러분 고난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이 될 수 있는 출발점 자체가 여러분 시기와 미움을 받게 되는 오늘 승리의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러분 영광의 디딤돌이 돼버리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싸워야 될 이유를 분명히 알아요. 그리고 이 전쟁이 하나님은 어떻게 보시는지를 다윗은 알아요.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이유가 있다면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뭐 승리를 해서 자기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싸움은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졌던 이 다윗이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증거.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구속사를 증거하다 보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 쓴 자를 넘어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를 증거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예, 방법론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리고 관점이 있어요. 사십칠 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 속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관점을 갖는 거예요. 인생이 살다 보면 어제도 말씀, 고난이 올 때, 문제가 올 때 세 가지의 방법을 갖고 우리가 승리를 해야 된다. 첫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을 하라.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있는가? 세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래서 전쟁이라는 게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너는 칼과 단창으로 오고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한테 간다. 그래서 여러분 승리합니다. 이 승리 이것 때문에 여러분 다윗은 고난의 길을 가는 거예요. 고난. 예, 사울은 라이벌로 생각하고 그를 죽이려고 하고 사냥하듯이 그를 죽이려고 삼천 명을 거느리고 막 다니고, 그런 과정 속에 다윗은 다윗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고난이 올 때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이 다윗이 왕이 될 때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첫 번째는 가족에서, 가정에서 기름을 한번 부어요. 두 번째는 아 지파에서, 유다 지파에서.
세 번째는 공이 열두 지파 전체 이스라엘에서 여러분 기름을 부은 사건이 세 번 나오는데, 첫 번째 기름 부은 사건을 보면 여러분 다윗은 그 자리에 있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 아들에게 다 모였느냐? 한 사람 아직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었는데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은 그가 양을 지키나이다. 여러분, 양을 지킨다는 의미는 축제의 자리에 다 모여있고 관심, 세상적인 관심에 다 집중되어 있을 때 여러분 자기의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하는 사람. 근데 그 사람은 사람 관심 밖에 있던 사람이에요. 아버지 관심 밖에 있었고 형님들 관심 밖에 있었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사실. 어찌 보면 다 우리가 관심 밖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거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종교라는 그 여러분 밖에 있었던 분이 예수님이에요. 제도권 밖에 있었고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모든 예루살렘에 집중되어 있던 그들 오히려 바깥에서 있었던. 그래서 예수님의 활동 무대는 예루살렘이 아니에요. 여러분 갈릴리아예요. 완전히 촌동네 갈릴리가 예수님의 활동 무대였습니다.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출발점부터 그래요. 그때 그를 데려왔을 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되었더라. 이런 늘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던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여러분 첫 번째 가져야 될 품성 중에 하나가 섬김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다윗은 섬, 여러분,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조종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깁니다. 그 특별한 예가 이제 그에게 고난이 찾아와요. 미움과 시기가 찾아오고, 아니 어떻게 보면 죽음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삼천 명을 거느리고 사울이 여러분 추격전을 벌여요. 그런데 성경에 두 번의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 번은 엔게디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엔게디 굴속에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갔는데 그 굴속에 다윗과 그를 따르는 병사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이야기하기를 이건 하나님이 준 절호의 기회다. 절호의 기회니까 그를 죽이자. 우리는 속도전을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그를 제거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없고 일에 중독되어 있다면 여러분 죽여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면 그래서 육 절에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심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니 그런 여호와의 기름 받은 자가 됩니다. 여러분, 어떤 속도를 위해서 어차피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때가 되면 왕이 될 거예요. 근데 그걸 당기지 않은 얘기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방향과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이 좋지 않다는 것을 첫 번째는 그 기회를 넘어가요. 십광야에 있을 때 하길라산에서 진영을 치고 다윗을 쫓다가 하도 피곤해서 여러분 진영에서 사울왕이 잠이 듭니다. 근데 그를 지키는 수많은 병사들이 똑같이 다 잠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근데 그 진중에 누가 가느냐면 다윗이 그의 부하 장수와 함께 갑니다. 가서 보니까는 전부 다 골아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기회입니다. 우리 죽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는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내가 여기 왔다는 건 표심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창과 물병을 갖고 나가요.
여러분, 모두가 잠들어 있는 진중에 들어갔던 다윗에게는 이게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여러분 놓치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기회를 사서 축복의 기회로 만들어요. 만약 그때 다윗 사울을 죽였더라면 그 기회는 축복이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탁월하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얼마만큼 친밀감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속도보다 방향과 방법을 얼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우리가 명분이 주어지지 않아서 그렇지 명분을만 주어지면 여러분 사람은 무서워집니다. 그래서 없는 명분까지 만들어서 일을 하는 것이 있는데 오히려 명분을 충분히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는 그러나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는 거예요. 더 많은 아픔과 고통을 감내하게 되는 거예요. 광야로 쫓겨다니고 이방 나라에 가서 생명을 구걸하고 이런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이런 과정, 고난과 고통을 여러분 마지막까지 축복의 기회로 여러분 삼아서 그걸 놓치지 않아요. 여러분 이 고난을 뛰어넘는 것을 오늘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갖고 해서 마지막에 보면 좀 사무엘하 오 장 삼 절에 보면 이것이 좀 가족에서 지파에서 전체를 다 알게 돼서 이제 기름 부음 사건이 나옵니다. 오 장 삼 절에 보면 사무엘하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 이제는 지파의 왕이 아니라 전체의 왕으로 한 가정의 일이 한 지파로 지파가 전 이스라엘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기회들을 낭비하지 않고 그런 수많은 기회들을 오히려 세상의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았던, 그래서 정통성을 이어받게 돼요. 그래서 지금도 다윗의 별이라는 것을 성군 다윗, 만약에 어차피 왕권이 올 건데 속도전을 냈더라면 여러분 문제는 심각해지는 거예요. 가장 거룩해야 될 다윗의 왕권이 흠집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좀 하면서, 아, 고난이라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맺는 고난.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마지막 영광의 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 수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도망가고 피신하고 배신하고 모함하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갖고 그 말씀의 방향과 방법을 짊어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이런 신앙을 갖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어찌 보면 하나님과 깊은 친밀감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아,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고 방법이 중요했음을 또한 깨닫게 돼요. 그래서 교회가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우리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을 허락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여러분 영광의 디딤돌이에요. 다 힘들지 않은 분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프지 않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친밀감을 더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종들이 되시고, 속도보다는 내 지금 가는 방향이 맞는 건지, 내가 가는 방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이 길을 찾아나갈 때 오히려 우리의 고난은 영광의 디딤돌이 돼서 하나님께 기쁨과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조용하게 한번 눈을 감으시고.